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최근에 이 전기차 관련해서 말이 굉장히 많죠. 이 전기차 최근에 이 화재 사고가 국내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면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전기차 이 포비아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안전한 이 배터리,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엄청난 관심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지금 이렇게 불이 나더라도 안전한 배터리가 있다라면 우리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자, 앞으로 이 게임 체인저 배터리가 될 수 있는 이 꿈의 신기술 개발 성공한 이 기업이 있습니다. 자, 당연히 국내 유일한 이런 기업이고 이 주식 어떻게 될까요? 세계 1위가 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해봤고, 먼저 영상 시작 전에 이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이렇게 불이 나도 안전한 게임 체인저 배터리가 등장을 했다. 자, 지금 이렇게 열폭주를 막아라. 800도 이상 치솟으면서 불이 번지는 게 바로 전기차 화재 사고죠. 자, 지금 이게 국내뿐만 아니라 얼마 전에는 포르투갈에서도 200여 대가 이렇게 전소되는 사건 사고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엄청난 관심이 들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 대체할 배터리가 이 전고체 배터리가 될 수도 있다라는 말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물론 전고체 좋습니다. 하지만 이 전고체 배터리라는 게 사실상 이 상용화 되기까지는 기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지금 당장에 이 리튬이온 배터리가 아니라 이 대안품이 있어야 될 텐데, 자, 지금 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이 배터리 국내 기업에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자, 리튬 폭발 해결사 세계 최초 이런 기술력에 대해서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전기차 화재 대안이 어떤 거냐? 바로 이 리튬이 아니라 나트륨입니다. 자, 최근 이 chasm 현상에 포비아 현상까지 겹치고 있다. 전기차 산업 돌파구는 어떤 게 될 것이냐? 전기차 포비아 막아야 한다. 안정성에 이렇게 초점을 맞추고 있는 K배터리다. 자, 그러면서 나오고 있는 말이 나트륨이온 배터리가 배터리 시장의 게임 체인저를 꿈꾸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 이런 식으로 영하 20도에서도 끄떡이 없다. 자, 지금 이 고온만 버텨야 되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 지금 이 전기차의 문제가 어떤 거였습니까? 지난 겨울에 엄청난 이런 저온 현상이 나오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전기차들 수명이 굉장히 줄어들었다. 더욱이나 충전을 해도 얼마 가지도 못한다. 이런 말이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나트륨 배터리가 해결책을 제시를 했단 말이에요. 자, 저온 물론이고 고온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게 바로 나트륨 배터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리튬 폭발 해결사 세계 최고 이렇게 나트륨 배터리 기술력에 주목이 되고 있다. 자, 그러면서 이 에코프로 역시 차세대 나트륨 이온 배터리에 주목을 하고 있다. 가격, 안정성 모두 잡겠다라고 말이 나오고 있죠. 자, 그렇다면 나트륨 배터리가 뭔데, 특징이 뭔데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자, 이 탄산 리튬, 최근까지 이 리튬이온 배터리가 거의 다 사용이 되었죠.
자, 리튬의 가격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어요. 작년에 엄청나게 오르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죠. 헌데 아직도 비싸다라는 거예요. 자, 하지만 이 나트륨 배터리의 특징을 보시면 리튬 대신 나트륨을 활용해서 제작을 할 수 있다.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30%, 40% 저렴할 수 있다. 자, 당연히 밀도는 리튬보다는 조금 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안정성이 어떻게 됩니까? 독보적이죠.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열폭주 우려가 낮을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고, 충전 성능에 대해서 충전 속도가 빠르고 바로 이 저온에서도 성능을 유지한다. 최근까지 전기차의 문제가 대두되었던 이런 성능 유지, 그리고 저온, 고온에서도 이렇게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게 나트륨 배터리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이 나트륨이온 배터리에 대해서 개발 동향을 보시면 이미 중국 쪽, 그리고 영국, 미국, 스웨덴, 프랑스 기업들은 개발 중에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전 세계적으로 얘들이 만드는 이유가 뭘까요? 어떤 부분이든 가격적인 부분이든 앞으로의 이 배터리 관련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든 어떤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개발을 한단 말이에요. 자, 어떤 부분일까? 나트륨 이온 배터리의 가격을 이처럼 낮출 수 있는 것은 원료를 구하기 쉽기 때문이다. 자, 왜 그런 거냐면 리튬보다 훨씬 더 풍부하고 저렴하단 말이에요. 자, 지금 이 나트륨이 뭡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소금이에요. 소금. 자, 바닷물이나 암염에서 쉽게 추출을 할 수 있다. 소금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쉽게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 자, 알루미늄과 잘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음극 집전체로 값비싼 구리 대신에 알루미늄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다. 최근에 이 구리 가격 어떻게 됩니까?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죠. 구리 대신에 알루미늄 사용할 수 있다. 더욱이나 나트륨이 리튬보다 가격이 낮다. 가격적인 측면에서 엄청난 메리트를 가져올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너도 나도 개발에 힘을 쓰고 있는 부분이겠죠. 자, 헌데 이 시점에서 에코프로 기업에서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나트륨 배터리 만들겠다. 정부 프로젝트에도 동참을 하겠다. 차세대 나트륨이온 배터리 주목을 한다. 가격 안정성까지 잡겠다. 자, 지금 산업부에서 나트륨 배터리에 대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투자가 들어오고 있죠. 고온에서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이런 평가가 들어오고 있다. 자, 중저가 배터리 시장의 차세대 양극재로 주목을 받고 있다. 저렴한 가격 그리고 온도 변화에 따른 안정성이 강점이 될 수밖에 없다. 가장 큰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낮은 온도에서도 성능을 유지할 수 있고 당연히 고온에서도 열 안정성이 높은 것도 장점으로 꼽힌다. 자, 전기차 화재 사고에서도 이런 강점이 있고 저온에서도 성능을 유지할 수 있다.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더욱이나 채굴과 제련 과정에서 친환경적이다. 왜냐? 지금 리튬 같은 이런 부분이 아니라 나트륨이라는 건 쉽게 소금으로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이렇듯 가격적인 메리트 그리고 저온에서 성능 유지, 고온에서 안정성을 높일 수 있다. 지금 이런 배터리 안 만들 이유가 있을까요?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연이어 터지고 있는 이 전기차 화재 대안, 바로 이 나트륨 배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나트륨 배터리 좋은 거 알겠다. 그럼 종목이 어떤 종목인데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바로 이 애경케미칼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이 국내에서는 거의 유일하다라고 할 수 있다시피 나트륨 배터리 관련주이고, 자, 나트륨 이온 배터리 시장 전망치가 어떻게 됩니까? 연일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렇듯 매년 성장할 수밖에 없는 시장에 대해서 나트륨 배터리 그리고 국내 유일하게 관련주는 애경케미칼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제가 왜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지 이 종목에 대한 이런 재료들 그리고 앞으로의 터질 수 있는 이런 이슈들, 그렇다고 이런 차트의 자리가 안 좋으면 안 되죠. 이런 삼박자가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 자, 그렇다 한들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들 의구심을 가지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물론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셨던 분들, 구독자분들은 의구심 안 가지실 테이지만 신규 시청자분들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 어떤 패턴을 보여줬던 건지 짧게만 체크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난 8월 12일 날 제가 어떤 종목 말씀드렸습니까? INBDX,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 종목은 두 번, 세 번 제가 강조를 드렸었다. 굉장히 저평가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이 부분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 이 부분에서도 또 한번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한번 슈팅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조정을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는 이런 부분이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부분들에서도 우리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셨더라면 충분히 수익권에 도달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날 8월 13일 날 제가 어떤 종목 말씀드렸습니까? 지금 이 코로나 관련주들 심상치 않다. 그 중에서 이 거래대금 돈이 엄청나게 쏠리고 있는 이 랩지노믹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자, 코로나 관련주들 심상치 않다라는 부분이 이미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지만 조금의 조정을 받고 있고, 지금 이 종목이 어떻다 말씀드렸습니까? 단기 과열에 걸려있다라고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제가 어떤 식으로 풀어드렸습니까? 자, 이렇게 단기 과열 3일 동안 걸려있었다. 30불마다 체결이 되었다. 헌데 언제 풀린다? 바로 내일 해제가 될 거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인 상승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차트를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랩지노믹스 바로 8월 13일 이 날짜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8월 13일 이후에 자, 이런 식으로 단기 과열 풀리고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뽑아줬습니다. 연 이틀 3일 연속으로 올라가면서 3일 만에 50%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을 했죠. 자, 그리고 동일한 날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엑세스바이오라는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코로나 심상치 않은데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았다. 이 종목 역시 투자 주의, 투자 경고 딱지를 먹었지만 풀린다. 당연히 랩지노믹스랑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엑세스바이오 마찬가지로 체크해보시면 8월 13일 언제입니까? 바로 이 날짜였죠. 풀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틀 3일 연속으로 슈팅이 나왔다. 거의 30%가 넘는 슈팅이 나왔었죠. 자, 그리고 다음날 8월 14일 날 제가 이 KBI 메탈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 종목이 최근에 AI 이 데이터 센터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 자, 그러면서 전선 구리 관련주들 체크하셔야 되는데 KBI 메탈이 바로 구리 관련주인데 구리 가격도 심상치 않고 실적까지 좋았다. 그리고 전세계 AI발 전력 대란이 오고 있다. 추가적인 상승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KBI 메탈 역시 체크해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 날짜 8월 14일 말씀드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추가적인 상승 슈팅이 두 번이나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얼마 전 제가 언제였습니까? 바로 이렇게 8월 19일 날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어떤 종목 말씀드렸습니까? 대왕고래 시추 관련주들, 지금 이 종목은 일정이 있다. 바로 다음날 20일 날 시추 관련해서 일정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은 체크하셔야 된다. 그리고 더욱이나 이 재료가 작지 않다. 왜냐하면 이 정부에서 이런 식으로 일정을 잡았고 더욱이나 대통령이 직접 시추를 하겠다라고 말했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슈화가 지속될 수밖에 없고 이런 일정이 있다라면 주가는 움직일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화성밸브, GS글로벌, 그리고 한성엔지니어링 이렇게 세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먼저 이 화성밸브부터 체크해보시면 언제입니까? 바로 이 날짜죠. 제가 말씀드린 이 8월 19일 말씀드리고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30%가 넘는 상승 슈팅이 나와줬죠. 자, 당연히 GS글로벌 역시 체크해보시면 언제입니까? 바로 이 날짜가 8월 19일이죠. 8월 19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한번 슈팅이 나오고 조정을 받았지만 다시 한번 더 큰 상승이 나와줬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언제입니까? 바로 이날 8월 20일이죠. 8월 20일에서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쓸어담고 있는 주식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어떤 관련주 말씀드렸죠? 전기차 포비아 관련된 이 화재 관련된 종목 민테크, KBG 두 가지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자, 먼저 민테크 같은 경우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 날짜가 8월 20일이죠. 다음 날부터 이런 식으로 조금씩 슈팅이 나왔다. 지금 이 종목은 지금도 여전히 매력적인 가격이다라고 체크하실 수 있고, 자, 그리고 더욱이나 이 외국인이 쓸어담고 있는 주식은 뭐다라고 말씀드렸죠? KBG 이 종목이다 말씀드렸죠. 언제입니까? 바로 이 날짜입니다. 제가 20일 날 말씀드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엄청난 슈팅 그리고 조정을 받았지만 더 높은 곳으로 상승이 나왔다. 자, 단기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30%가 넘는 슈팅이 나와줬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저희 이 영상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우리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실 수밖에 없는 부분들 제가 준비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들 항상 알람 체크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자, 그리고 이 영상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장중에는 실시간적으로 어떻게 해드리고 있습니까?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두 가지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지금 이 방은 어떤 방입니까? 단기 단타 위주의 방들, 바로 이 시초가 위주나 이 종가 베팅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이 방에서는 뭐 정보들 뿐만 아니라 단기 스윙 위주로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타방 어떻게 되었습니까? 저희가 어제 종가 베팅 나왔던 종목이 어떤 종목입니까? 8월 22일 화성밸브 셀리드에 대해서 종가 베팅으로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 셀리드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오늘 시초가 마이너스로 시작을 했지만 고가 18%대까지 엄청난 수익률을 달성을 했다. 자, 다음으로 화성밸브 역시 어떻게 되었습니까? 시초가 1%대로 시작을 해서 17%, 16%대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다. 자, 그리고 오늘 장에서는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오늘 저희가 종가 베팅으로 예스24에 대해서 종가 베팅 추천드렸죠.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시간에 바로 3%, 4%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고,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장중에 실시간적으로 종목들에 대해서 대응 그리고 브리핑이 나가는 부분은 텔레그램방에서 해드리고 있으니, 자, 이 텔레그램방도 꼭 입장을 하셔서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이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제가 영상 말미에 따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애경케미칼 어떤 부분을 가지고 있는 재료인가? 자, 주가가 최근에 급등이 나왔죠. 리튬 전지에 또 한번 화재가 발생하면서 관련주가 부각이 되었단 말이에요. 자, 화재가 발생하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열방지 관련주들이 올라가기 시작하고 다음으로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이 올라갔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나트륨 배터리는 국내 유일하게 애경케미칼이 유일합니다. 리튬 폭발 해결사 세계 최고 나트륨 배터리 기술력을 주목을 받고 있다. 자, 지금 나트륨 이온 배터리의 상용화에 대한 기대가 커지면서 나트륨 이온 배터리 음극재 필수 소재가 바로 하드카본이라는 부분인데, 자, 이 부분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 헌데 국내 유일하게 개발 역량을 보유하고 있는 게 바로 애경케미칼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제가 국내에서 유일한 관련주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애경케미칼이 SIB용 이런 음극재 하드카본 양상 설비에서 고성능 제품을 실제 생산하는 데까지 성공을 했고 대량 생산을 위해서 준비까지 끝마쳤다. 자, 그러면서 하드카본은 방전 용량과 효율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이라고 이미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다. 더욱이나 이 나트륨이온 배터리에 대해서 해외에서도 활발하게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 말씀드렸죠. 미국에서 최초로 상업용 규모의 이런 나트륨이온 배터리 공장을 가동 중인 게 네이트론 에너지라는 기업인데, 최근에 노스캐롤라이나 신규 공장에 무려 14억 달러 한화 2조 원 규모를 투자를 했죠. 자, 이처럼 돈을 투자를 한다라는 건 앞으로 매력이 있기 때문이고 메리트가 있기 때문이고 이쪽 시장을 잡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와 관련돼서 국내에서 유일하게 관련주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건 애경케미칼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지금 애경케미칼 차트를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2023년 엄청난 상승이 나왔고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저가 거의 7,000원대까지 3분의 1을 넘어서 4분의 1 토막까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자, 헌데 최근에 어떤 게 보입니까? 이제껏 없었던 갑작스러운 돈이 들어왔다. 그러면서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 부분에 기준봉을 한번 세워버렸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기준봉, 이 박스권을 깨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갑작스럽게 흘려내렸단 말이죠. 자, 이때가 언제입니까? 증시가 폭락을 했을 때 빠졌단 말이에요. 자, 이런 부분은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대금 없이 빠진 부분이죠. 자, 금세 회복을 했고, 자, 최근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 돈이 엄청나게 터지면서 주가를 올려버렸죠. 누군가가 이 돈을 쓰면서 주가를 올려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이 박스권 상단을 깨지 않고 있죠. 자, 왜 주가가 빠지지 않을까라는 부분에 의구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자, 최근에 이 재료 자체가 굉장히 세단 말이에요. 전기차 화재 사고 연이어 터지고 있고 언제라도 이런 기사 한 줄에 이 관련주들 어떻게 됩니까? 주가 이런 식으로 슈팅이 나오죠. 이와 관련해서 최근에 이 나트륨이온 배터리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관심이 높다. 국내에서 에코프로 그룹 역시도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앞으로 차세대 배터리로 만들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헌데 지금 국내 유일한 관련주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애경케미칼이란 말이에요. 자, 하지만 지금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왔다 한들 작년 주가에 비교했을 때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너무나도 큰 폭으로 빠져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물론 최근에 2차전지 관련해서 이 수급이 줄어들다 보니 당연히 조정을 주고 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하지만 이런 종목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단기 스윙 관점으로 조금씩 모아가셔라. 충분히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종목임에는 틀림이 없다. 자, 최근에 이런 식으로 스마트한 머니 돈을 쓰면서 주가를 올려버렸고, 자, 단기적으로는 어딜까요? 바로 이 부분이 저항라인이 될 수 있겠죠. 15,000원 부근을 어떻게 돌파를 시켜줄 거냐. 자, 정확히 지금 최근에 어떻게 됩니까? 이 부분을 계속해서 돌파를 시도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저항 라인을 돌파해 준다면 어떻게 됩니까? 저항 라인이 말 그대로 바뀌게 되죠. 지지 라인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때까지는 저항 라인이었다면 지금부터는 지지 라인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때부터는 어떻게 됩니까? 이 전고점 라인까지도 돌파를 노려볼 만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재료, 그리고 국내 유일이다라는 부분, 그리고 지금 차트의 자리까지 이런 삼박자가 딱딱 맞아 떨어지는 종목이 애경케미칼이다라는 부분이고, 자, 지금부터 조금씩 이렇게 모아가신다면 조정이 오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낼 만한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최근에 관심이 많았던 이 전기차 화재 관련해서 대안의 품들, 뭐 열방지 관련주들이 있을 수 있고 전고체 관련주들이 있을 수 있지만 나트륨 배터리에 대해서 관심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봤고, 자, 그에 따라서 국내 유일 관련주는 뭐다? 바로 애경케미칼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아직 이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이 있다 말씀드렸죠. 단기 단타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방들, 그리고 단기 스윙에 대해서 저희가 장중에는 어디서 말씀드린다? 이런 대응적인 부분들, 그리고 당연히 이런 주식 정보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좋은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들은 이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도 꼭 입장을 하셔서 우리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투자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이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이렇게 영상 시청을 하시고 밑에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설명란에 더보기가 있죠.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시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 링크 두 개를 올려놓았습니다. 자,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 모바일도 동일합니다. 자, 이렇게 단기 단타방 링크가 있고 스윙방 링크가 두 개를 올려놓았죠. 자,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게 되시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런 식으로 뜨게 되죠. 이렇게 열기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입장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